안녕하세요. 젊은청년페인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초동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전 영상에서는 천장 보수를 위해 퍼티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은 헤라칼이 아닌 양고대를 이용해서 단차가 아직도 있는 천장에 퍼티 보수를 한 번씩 더 해주고 샌딩과 페인트 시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의 퍼티로도 단차가 잡히지 않아 네 번째 퍼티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는 기존의 천장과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양고대로 퍼티를 고루고루 펴주는 시공이 중요해요. 모서리와 조명이 있는 부분은 양고대보다 헤라칼을 사용해 작업하면 퍼티 작업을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천장을 석고보드로 보수해 놓은 부분의 단차가 너무 안 맞아서 퍼티로 단차를 맞춰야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이렇게 기초 작업이 험하면 페인트 시공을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무엇이든 기초가 잘 되어야 후작업이 편하답니다. 대형 샌딩기로 퍼티 작업 후 거칠어진 부분과 고르지 못한 부분을 평평해지도록 사포질 해줍니다. 이 작업은 기존의 천장과 퍼티해 놓은 면을 맞춰주는 작업이에요. 넓은 면들과 달리 모서리나 조명 부분은 손수 손으로 사포질을 해줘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작업 발판을 이리저리 옮겨가며 폭풍 사포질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만큼 좋은 결과가 나오니 멈출 수가 없네요. 누수가 있었던 주방 쪽 작은 베란다의 밑작업이 깔끔하게 됐습니다. 수입 페인트에 벤자민 무어를 사용해서 좁은 공간들을 우선적으로 시공을 해줍니다. 베란다는 외부적으로 마찰이 많을 수밖에 없는 장소이기 때문에 기초 페인트 작업이 정말 중요해요. 베란다에 이어 천장까지 두 번에 걸친 페인트 시공을 마무리했습니다.
누구나가 재미있게 페인트 시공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젊은청년페인트 달려갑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